안녕하세요, 미니피그입니다. 오늘은 꽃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제 출처고요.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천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칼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물감들이 필요해요. 어떤 색을 할지 몰라서 그냥 원하는 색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천점을 소량 정도, 네, 적당한 정도만 꺼내서 염색을 시켜주는데요. 자신이 원하는 색깔로 하면 되는데, 제가 저번에 그 오렌지 케이크 만들다가 남은 물감을 염색한 그 천점이 있어요. 이게 버밀리온 색깔 주황색을 염색한 건데요. 네, 남아서 이게 저번에 남아서 이거를 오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래서 염색을 저번에 이렇게 한 거를 여기 꺼내놨고요. 이거를 먼저 이거를 동그랗게는 안 하셔도 되는데요. 길게 밀어줍니다. 네, 이거를 원기둥 모양처럼 되게 밀어주세요. 근데 너무 이걸 처음에 좀 짧게 해서 그걸 늘릴 거여서 이렇게 했어요, 저는. 근데 저도 이게 처음이라서 어떻게 할지. 네, 일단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그 다른 색깔의 천점을 준비하는데요. 제가 또 다른 남은 천점이 없어서 새 천점을 다른 색으로 염색을 해줄 거예요. 그 주황색에 어울리는 무슨 색을 할까? 주황색에 어울리는 말라지? 주황색에 어울리는 노란색으로 해볼 건데, 근데 이게요, 둘 다 색이 좀 연해가지고 너무 꽃이 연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을 아주 조금만 섞어줄 거예요. 네, 노란색은 한 5번 정도 콕콕 찍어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너무 눈부시니까, <laughs> 너무 밝으니까 빨간색을 조금만 섞어주겠습니다. 엄마야, 이걸 너무 많이 섞으면 주황색 티가 좀 많이 날 수도 있어요. 좀만, 한 번도 안 찍고 반만 찍어주시고요. 섞어보겠습니다. 어떤 색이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처음 해보는 색이어서. 네, 염색을 해줬더니 이렇게 됐어요. 빨간색을 넣은 이유가 없는 것 같네요. 빨간색을 좀 더 넣어볼까요? 아니면 그냥 할까요? 일단 그냥 하겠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이거를 6등분이나 5등분을 해주세요. 비슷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로 했는데 아니지, 왜 다섯 개로 했지? 3등분을 하시면 돼요. <laughs> 제가 왜 했는지 그래. 근데 이게요, 제가 지금 양을 너무 적게 한 것 같네요. 어쨌든 한 2등분 하실 때는 동그랗게 해서 반으로 나누는 게 쉽고, 3등분이나 그럴 때는 이거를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3등분을 딱 나눠주는 게 편한데 너무 많이 뜯었어요. 이 정도 하고 또 이걸 반을 뜯어주겠습니다.